모따기도 바꿔주시고, 넓이와 날것 offset이 있는데 넓이는 0.2, 날것 offset 1mm 잡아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다른 건 여기 샤프 안함으로 하시면 되겠고, 안함. 그 다음에 보존 방향은 좌측이면 돼요. 다 된 거고. 자, 깊이 가공 no check. 진입 뽑기는 50%. 그 다음에 관통 됐고, 측면 가공 no check 다 됐어요. 여기 다 no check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 연결 조건에 가셔서 얘도 마찬가지로 50에 10에 0에 0 다 절대값. 그 다음 절삭력 위치 확인해 주시고, 다 됐으면 확인 버튼 눌러요. 이렇게 모따기가 된 게 이제 눈에 보일 겁니다. 이렇게 라인이. 지금요, 지금 이제 모따기 이동 경로가 나왔는데, 여기 보시면 이 시작점 위치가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지금 여기로 시작되거든요. 여기는 약간 좀 불안해서 여기를 좀 그러니까 위치를 이동시킬게요. 위치 이동시키는 거 어떻게 시키냐면, 도형 체인 가셔서 체인 있죠?
점, 예, 예,
체인 2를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럼 여기 보면 시작점이라는 단어가 뜰 거예요. 시작점.
예, 시작점.
시작점 클릭하시고, 여기 보면 다이나믹이라고 있어요. 여기 두 번째 줄에 아이콘.
예,
얘를 눌러가지고 위치를 손으로 잡아 이렇게 움직여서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저는 여기다 잡을 거거든요. 이 위치에다가.
딱 중간점.
좀 튀어나온 쪽에. 왜냐면 들어간 쪽 좀 위험해서. 이렇게 튀어나온 쪽 기준으로 해서 위치 잡아주고 확인. 일단 확인, 재생성. 그러면 이제 위치가 바뀌어요. 시작점 위치. 자, 도형 체인 가셔가지고 이번에 이제 체인 추가. 체인 추가해서 이제 포켓 잡아주시고, 얘는 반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얘도 이 원도 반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두 개 잡아주시면 돼요.